반갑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디카르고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고점에서 강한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카르고는 주요 지지선이 무너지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며 강한 반등을 반복하고 있는 만큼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수 있겠는데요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통계가 보여주듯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해 앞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4년 만에 찾아온 불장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상승 시100% 먹을 수 있는 것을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불장을 앞두고 새롭게 떠오르며 일확천금을 노려볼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아슬아슬한 하락세를 좀 보였는데요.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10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물론 다가오는 FOMC의 발표에 따라서 변동성을 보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는 지지받고 반등함과 동시에 전 고점 돌파를 염두에 두며 매우 유연하면서도 신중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디카르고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카르고는 물류 네트워크를 위한 분산 프로토콜 플랫폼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해 불필요한 유통 시간과 리소스를 효율화하고 네트워크 내의 신뢰 문제를 해결하여 생산적이며 협업 가능한 유연한 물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ERC20 기반의 디카르고 토큰은 자발적인 데이터 공유에 대한 인센티브, 데이터 사용료, 분쟁 중재의 대가, 서비스 제공에 대한 리워드 그리고 계약 이행의 보증을 위한 담보로 사용됩니다. 자 보신 것처럼 디카르고는 지난 3개월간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좀 받았는데요. 최근 저점을 더 끌어 내려주면서 1년 내에 최저점 근방에 오면서 쌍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는데요. 비트코인이 현재 라인에서 추가락이 나오지 않고 버텨주게 될 경우에는 얼마든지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의 반등세와 함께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선 위에 안착할 가능성이 있는 만큼 지금부터는 반등에 대비한 매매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이나 참여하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적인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최저점 라인까지 밀려있는 상태고 현재 라인에서 지지력을 테스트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강한 하방 압력 이후 나올 수 있는 반발 매수세가 나오면서 이 라인까지는 빠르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정도는 신규 진입을 단타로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이 되겠고. 역시 전제 조건은 현재 라인에서 비트코인이 버텨주면서 다시 한번 주요 매물대 위에 안착 여부에 따라서 이런 알트코인들이 추가락이 될 것이냐 반등에 성공할 것이냐에 기로에 설 것으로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라인서부터 반등이 나오게 될경우는이 라인까지 약30% 가까운 수익률을 기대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반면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하락세가 매우 강하게 나오면서 바닥권은 이 라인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약 3개월 정도까지는 이런 혼조세가 나오면서 횡보를 한 다음 그 이후부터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며 알트코인들이 뒤따라 상승하는 불장이 나왔던 것만큼 현재 라인에서는 최대한 인내를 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만약 단기 이런 고점에서 물려 있어서 빠르게 손실 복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물량이 비어 있는 저점 라인에서 버텨줄 때 단기적인 반발 매수세로 인한 급등 타점만 잡아서 욕심 없이 빠르게 정리하면서 나오는 박스권 순환 매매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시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해칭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디카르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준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 주시면 좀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디카르고 코인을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역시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나 디카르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했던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아래 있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